감사합니다.
해서 그런 부분들 끝까지 갈 수 있도록 우리 국회의원님과
자급자족 안아바다라고요. 주민자치 내에서도 여기뿐만 아니라 각 동마다에 있는 계시는 주민들 중에 재능이나 기술적인 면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재능 기부를 좀 이제 그걸 가지고 프로그램 운영을 하다가 아이들이나 그 프로그램을 해보셨던 분들의 의견을 토대로 해서 이것 또한 직업적으로 이제 그 프로그램 개설이 돼서 이분에게 또 다른 직업을 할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.
경력이 단절된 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남성이든 여성이든 똑같습니다. 이분들이 재능이 다 있는데 어느 분은 강사로 하기도 하고 그 재능으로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 인적 자원을 모아내는 게 저희 시가 할 일입니다. 그래서 1차적으로는 그렇게 협동조합 만들고 그걸 통해서 저희가 네트워크 연계를 하고 그 다음에 일자리 창출과에 얘기를 하셔서요. 일자리 창출과 그런 분들을 좀 모집해서 시가 원하는 분들한테는 이렇게 그 강의나 재능 기부 할 수 있는 거 저희 별도로 따로 할게요.
광명 육동이 최고다! 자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광명 육동이 최고다!